안녕하세요. 11월 15일 오후인데요. 오늘은 부평역 해링턴 플레이스 분양권 지금 뭐 무피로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72 타입이 좀 물량이 많은 것 같아요. 72 타입도 많고, 그 다음에 이제 59 타입도 B타입, 프리미엄 없는 거 조정되는 것들 있으니까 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점심 먹고 지금 여기 저희가 롯데캐슬 103동 건너편에 있어서 원적산 공원 잠깐 갔다 왔는데 거기 은행나무하고 뭐 단풍나무하고 너무 예쁘네요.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저는 저기 2024년도에 아니 2004년도에 여기 부평에 이사 가지고 거기 그 원적산 공원 개농장 있을 때부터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은행나무 조성하는 것부터 다 봤는데 완전히 이제 은행나무가 뭐 4년이면 지금 20년 지났잖아요. 자리 잡아서 너무 좋네요. 그래서 시간 나실 때 여기 그랑힐스랑 롯데캐슬 사시는 분들 가서 산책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주말에 이제 이번 주 지나면 추워지잖아요. 근데 노란색이 너무 곱게 들어서 지금 노란색 보니까 생각나서 말씀드렸어요. 부평역 해링턴 플레이스 103동 고층이고요. 이제 11월 30일부터 저기 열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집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집을 보면 바로바로 팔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이제 집을 볼 수가 없으니까. 그런데 이제 분양권 매매 나온 거 집 보시고 결정하셔도 되고요. 72 타입은 굉장히 넓더라고요. 가봤는데. 그리고 뭐 저 2024년 11월 30일 입주하고 1900세대 대단지고요. 바로 옆에 성모병원 있어서 앞으로도 뭐 전세나 뭐 월세 수요도 꾸준할 거고요. 해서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보통 한 1940만 원에서 한 1960만 원 평당 분양가였거든요. 지금 뭐 2300, 2400 하니까 그래서 이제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건설사는 진흥기업하고 효성중공업입니다. 그리고 이제 59 타입하고 72 타입이 많고, 이제 조합원 물량 같은 거는 그 조합에서 저기 이전이 안 되더라고요. 지금 그래서 이제 일반 분양분은 이제 그 중도금 저거 이전 받고 은행에 가서 그 다음에 이제 잔금 대출 또 받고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뭐 하루 만에 다 되니까 그렇게 이제 하시면 되고요. 실수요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제 103동의 72 B타입인데 여기 보시면은 중앙공원이 쫙 트여가지고 괜찮아요. 그리고 72 B타입 같은 경우는 거실하고 방 삥 둘러가지고 이렇게 다 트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꺾어 낀동이라고 또 조금 낯설어 하시는데 들어가시면 생각보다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제 30층 이상인데 이제 옵션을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 빌트인 오브제 냉장고까지 다 하시고 붙박이장도 이제 실수요자라 보니까 인덕션하고 다 해서 옵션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긴 했는데 뭐 실수요자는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요. 발코니 확장이 이제 분양가는 30층 이상이다 보니까 조금 세네요. 5억 7,800이고 발코니 확장 1,700만 원, 에어컨이 이제 네 대 몽땅 하면 한 800만 원 되고요. 붙박이장하고 이제 해서 유상 옵션이 788만 5천 원. 그러니까 이제 그 발코니 확장까지 좀 많다 보니까 이 물건이 안 팔린 물건인데, 이제 내가 낸 돈은 이제 계약금 10% 하고 옵션 20%에서 이제 7,600만 원 정도 들어갔고요. 이제 잔금은 이렇게 납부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궁금하신 건 전화 주시고요. 59B 타입도 이제 이거 107동 19층 4호도 그 성모병원 쪽으로 해서 탁 트이고 좋은데, 지금 요게 있는 거는 왜 있냐면은 저기 그 작은 방 침실 212를 통합을 했어요. 그러니까 방이 3개가 아니라 2개가 된 거죠. 그래서 있는 물건인데 이 물건도 굉장히 좋은데 이제 그냥 거의 뭐 프리미엄 200만 원 정도 그냥 부동산 수수료 정도만 나오면은 그냥 거래하신다고 하니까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아요. 59 타입이 귀하더라고요. 제가 59 타입, A 타입 한 개 팔고 찾았는데 귀한데 또 요거는 방이, 근데 요새 뭐 애기들 한 명이니까 그리고 방 두 개 트면서 붙박이장 해놨는데 사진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요것도 보이면 바로 팔릴 것 같은데, 그리고 이제 그것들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11월 30일까지 요거를 해야 되나요 하는데 조합에서 물어봤더니 2월까지 가능하더라고요. 분양권 전매가 잔금하기 전까지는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럭키 부동산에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설명드리고요. 전세 같은 경우도 뭐 2억 8천 선짜리는 다 5구짜리 기준으로 다 빠졌고, 저기도 한 3억 3천 선이면 골라골라 갈 수 있으니까 이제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다 이를 움직이시는데 지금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세 대출 그 3억 넘어가는 거는 내년 넘어가야 된다고 하니까 뭐 11월 30일 날 보고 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럭키 부동산이었습니다.